네, 안녕하세요. 저는 변산에서 선미 역을 맡은, 학수의 동창 선미 역을 맡은 김고은입니다. 정민 선배랑 같이 학교도 다니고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한다고 생각하는 <laughs> 너무 오버했나?
그쵸?
<laughs> 그렇게 존경하는
사실이야, 사실이야.
선배, 예.
배우여서 이번 기회가 아니면은 또 언제 이런 조합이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한 그게 있어서 이제 덥석 딱 잡았어요. 예뻐야 했던 역할은 없었어서.
근데 늘 사랑스럽고 예뻤어요. 예.
네, 크게 아쉬움은 없었는데 이제 촬영 당시에는 조금 모니터 보면서 이게 이렇게까지 나가도 되나 이런 생각은 조금 했었는데 괜찮았습니다. 그거는 괜찮았었고 그냥 들었던 생각이 못생겨져야겠다는 아니었지만 그냥 선미가 마른 느낌은 아니었어요.
이 느낌이.
제가 시나리오를 봤을 때 마른 느낌은 아니었고 또 어떤 이렇게 학창 시절에도 좀 튀는 인물이 있는가 하면 조금은 평범하고 혹은 좀 존재감이 없는 조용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쵸? 눈에 안 띄는, 예.
그래서 이제 선미는 그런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조금 더 돋보이게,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그게 가깝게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막 오버해서 10kg 이렇게 찌우는 것보다는 그냥 사람이 적당히 이제 좀 쪘을 때 딱 묻어나는 그런 평범함이 생기잖아요.
통통한 느낌으로. 예.
이제 그런 정도를 자기가 느끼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느끼는 그 감정을 막 돌직구로 나쁘게 얘기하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막 돌려서 얘기 안 하지도 않고 뭔가 딱 저 사람이 이 한마디를 들었을 때 뭔가 생각을 하게끔 얘기를 하는 그 현명함이 좀 갖고 싶은 그런 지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공감이 됐고 갖고 싶었다.
네, 저도 그런 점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이미 갖고.